안녕하십니까? 저는 캐나다 사스카추완대학교 사범대학 교수 신현정입니다. 이제 곧 한국에서 지방선거가 열리죠. 요즘은 워낙 글로벌 시대라 캐나다 정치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셨더라고요. 특히 방금 보신 저스틴 트루도 총리가 젊고 훈남이시고 해서 인기가 참 많던데요. 오늘 제 강의에서는 선거를 둘러싼 저와 제 주변 분들의 경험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특히 한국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 보고 세계 속의 민주시민을 길러내는 교육에 어떤 통찰을 얻을 수 있을지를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차이점을 세 가지로 요약을 하면, 첫째, 지방이 살아있어 지역 단위 정치 활동이 활발합니다. 둘째, 정치 제도나 정치인에 대한 사람들의 신뢰가 상대적으로 높고요. 셋째, 그러한 신뢰가 참여를 가능하게 하는 교육과 제도가 잘 연계되어 있습니다. 먼저 제가 생각하는 세계 속의 민주시민이란 어떤 것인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글로벌 시민교육이란 언어, 문화, 종교 또는 신체적 능력의 차이 같은 다양성에 열린 태도를 길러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은 어느 나라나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살지 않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장점이 많은 반면에 또 지구 곳곳에 갈등도 많은 것 같습니다. 한국에도 이주민들이 많이 살고 또 한국인들 사이에서도 세대적, 성별적 가치관이 다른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차이가 틀린 것이라거나 나쁘거나 열등한 게 아니잖아요. 단지 서로 다를 뿐인데 그걸 알 때 편견이나 사회적인 차별, 갈등도 완화될 수 있을 겁니다. 지방선거와 관련 지어보면 예를 들어 한국에서는 서울과 지방의 격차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수도권은 인구 과밀이고 교통체증도 심하고 그래서 행정수도를 이전해봐도 여전히 서울을 떠나고 싶어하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그 이유가 가치가 획일적인 사회에서는 다른 것들이 성장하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대학도 서울에 있는 것이 좋고 일자리도 서울에 있는 것이 좋고 이런 상황에서는 각 시도나 지역이 독자적으로 발전하기보다 어쩌면 다 같은 기준을 향해 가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자기 지역만의 어떤 장점을 만들기가 굉장히 힘들죠.
제가 미국과 캐나다의 여러 주에서 살면서 한국과 참 다르다 이렇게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지방이 살아있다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각 주가 매우 독립적이고 따라서 주 정부가 권한이 크더라고요. 제가 온타리오주의 토론토에서 살다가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의 밴쿠버로 이사를 갔더니 운전면허증도 새로 받아야 되고 건강보험 카드도 새로 발급받아야 하더라고요. 자동차 보험도 주마다 다 달라서 제가 지금 사는 주는 온타리오주보다 대체로 보험료가 싼데 그게 우리 주에서는 아직 자동차 보험이 민영화가 덜 돼서 그렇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한국으로 치면 사범대학에 있으니까 교육의 예를 들어보면요. 캐나다는 각 주마다 교육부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교육 정책이나 교육 과정도 다르고 교사 임용 요건이나 절차 같은 것도 다릅니다. 우리 주 같은 경우는 원주민들의 비율이 높은 지역 중 하나인데요. 캐나다에서도 역사적으로 원주민들이 차별과 수난을 많이 겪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그런 역사에 대한 반성과 화해가 연방정부 차원에서 정책적으로 강조되고 있고 각 대학에서도 원주민들의 철학이나 특성을 반영하는 교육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당연히 그런 교육이 예전부터 활발했고요. 캐나다도 요즘 취업난이 굉장히 심한데 저희 학생 하나가 졸업할 때 바로 옆에 알버타주로 지원을 했더니 그 부분의 전문성을 인정받아 쉽게 면접을 통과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각 지방의 독립성이 클 때 자기만의 특성과 강점을 살릴 수 있고 각 지역의 수직적 서열화가 덜해지겠죠. 저도 캐나다에 십오 년쯤 살았지만 대도시에서만 있다가 몇 년 전에 지금 살고 있는 지방으로 갔을 때 캐나다에 있는 제 친구들도 잘 모르는 문화와 생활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캐나다라는 나라 전체에 대한 이해도 훨씬 깊어졌던 것 같아요. 이렇게 각 주의 독립성이 크니 지방선거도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은 대체로 대통령 선거에 관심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리고 국회의원 선거도 관심이 좀 많아요. 하지만 지방선거로 갈수록 누가 후보자인지도 잘 모르고 관심이 떨어지더라고요. 사실은 그 지역이 내 생활터전인데 말이죠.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선거에서 지역 단위의 활동이나 역할이 중요한데요. 토론토에서 어려서부터 사신 분이 들려주신 얘기예요. 이분은 집 앞마당에 우리는 무슨 무슨 당을 지지합니다, 이런 푯말도 꽂아두시고 정치 참여가 굉장히 적극적인 분이세요. 그런데 어느 해 투표일에 좀 늦게 투표를 하러 가시게 된 거죠. 캐나다는 선거일이 공휴일이 아니거든요. 사람들이 출근 전후나 점심시간 같은 때 투표하러 가요. 그래서 이분도 집에 계셨는데 마감 시간 한 시간 전쯤에 누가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가봤더니 너네가 우리 당 지지자인데 아직 투표를 안 했더라. 투표해 줄 수 있겠니? 이러면서 사람들이 온 거죠. 그래서 이분이 너무 깜짝 놀라서 Oh my God, 어떻게 우리가 아직 투표 안 한 걸 알았니? 하고 물어보셨대요.
투표소마다 선거관리요원이 있고 각 당의 관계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선거 관리하시는 분들이 투표자 명단을 놓고 이 사람이 투표하고 가면 표시해서 지우고 이렇게 하는데 그 명부를 각 당의 관계자들이 보여달라고 할 수가 있대요. 그러니 예를 들어 이 주소에 사는 사람이 투표를 안 했는데 우리는 그 사람이 우리 당 지지자인 걸 아는 거죠. 그래서 찾아가는 거예요. 그때 이분이 느낀 게 어떻게 이런 것까지 챙기지? 내 한 표가 정말 중요하구나 이렇게 감동을 받으면서 원래도 투표하러 갈 거였지만 얼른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에서는 시장이나 도로 같은 데서 확성기 동원하고 음악 크게 틀고 이렇게 선거운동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어쩌면 이렇게 조용한 가운데 내 한 표가 영향력이 있다는 걸 느끼게 하는 게 사람들의 선거 참여를 독려하는 데 더 효과적일 수 있겠다 싶어요. 또 우리가 풀뿌리 민주주의라고 할 때 정말 저 아래에서부터 지역 단위의 정치 참여가 중요하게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제도적인 부분이 참 필요하구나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정치와 정치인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한국에서는 정치인에 대한 이미지가 부정적인 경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뉴스에 정치인들 스캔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선거 때도 사람들이 모이면 정책 토론보다는 가십처럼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캐나다도 물론 그런 스캔들이 있지만 대체로는 정부에 대한 신뢰가 상대적으로 높은 것 같습니다. 물론 무상의료나 연금제도 같이 정부가 국민의 삶을 잘 보살펴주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반면에 그런 제도를 유지하기 위해 굉장히 높은 세금을 내고 불편함을 감수해야 하는 부분도 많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신뢰가 어디에서 오느냐 생각해보면 선거 절차의 투명성이 상대적으로 높고 과정에 대한 신뢰가 큰 게 이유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이 개표 방식의 차이를 말씀하셨어요. 캐나다에서는 개표 시에 그 선거구, 그 투표소를 떠나지 않고 그 자리에서 바로 투표용지를 하나하나 손으로 개표한다고 합니다. 각 당과 후보자 관련 종사자들이 다 지켜보는 가운데서요. 그러니까 제도적으로 과정에 어떤 부정이나 오차가 개입될 수 있는 여지 자체가 적은 거죠. 더 중요한 것은 그렇게 각 지역 선거구와 투표소의 역할이 중요하니까 자기 동네, 자기 지역에서의 참여가 중요하고 의미가 있다는 걸 사람들이 느끼게 되는 거죠. 또 하나는 선거가 대체로 한국보다 더 쉽고 재미있고 조용하고 캐주얼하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토론토에서 공부를 하고 온 친구가 말하길 유학 당시 선거철에 투표를 독려하는 티비 홍보 방송을 봤대요. 근데 거기에 피어싱하고 머리에 왁스 잔뜩 바르고 청바지에 티셔츠 입은 젊은 남자가 와서 진행을 하더래요. 또 당시 진보당 후보는 머리가 하얀 백인 남성이었는데 중국계 아내와 함께 자전거를 타고 선거운동을 하고 다녔답니다.
이 친구가 한국에서 자라면서 본 정치인의 이미지는 대체로 나이 좀 드시고 정장에 넥타이 매시고 뭔가 근엄한 그런 이미지밖에 없었던 거죠. 자기는 그래서 그런 모습의 정치인들을 그때 처음 봤다고 굉장히 신선한 충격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한 번은 지금 살고 있는 도시에서 동료와 동네 산책을 가다가 반바지에 반팔 셔츠 입고 자전거 타고 가는 어떤 젊은 남자분을 만났는데요. 그 동료와 아는 사이라 반갑게 인사를 하더라고요. 헤어지고 나서 말하기를 저 사람이 무슨 무슨 당 후보야 이러는 거예요. 이렇게 정치인들이 어떤 특권층으로 군림한다기보다 친숙하고 소탈하게 사람들 속에서 생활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정치에 대한 신뢰와 참여를 가능하게 하는 교육과 제도가 어떻게 연계되어 있는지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글로벌 민주시민 교육이라는 게 어느 날 갑자기 우리 민주시민이 됩시다, 우리는 이제부터 글로벌 시민입니다, 이렇게 선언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려서부터 길러지는 어떤 사고방식이랄까, 생활 속에서 습관처럼 형성되는 가치나 문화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마찬가지로 선거와 투표에 대한 관심과 참여도 어릴 때부터 교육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이들이 어려서 정부나 정치에 대해 배우면 자라서 투표에 참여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캐나다에서는 만 십팔 세가 되어야 투표를 할 수 있지만 그보다 더 어린 나이에도 정당의 멤버가 될 수 있고 그 당의 후보 경선에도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려서부터 선거 과정에 대한 이해와 참여를 높이려고 하는 거죠. 그런 과정들을 통해 젊은 세대의 의견이 더 반영되는 면도 있을 테고요. 또 초중등 학교나 대학에서도 학생들이 시사 문제나 정책에 대한 논쟁 같은 활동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실제 투표일에 학교에서는 학생들이 모의 투표를 하기도 합니다. 대학에서도 저희 교수회의에 학생회 대표들이 같이 참여를 해요. 대학이 운영되는 방식도 배우고 자기들과 관련된 정책에 학생들이 스스로 목소리를 낼 수도 있게 하는 거죠. 또 하나 제가 캐나다에 살면서 크게 배울 점이라고 느낀 부분은 접근성에 대한 배려입니다. 이 비디오가 뭔지 아시겠습니까? 네, 듣고 말하는데 불편을 가지신 분들을 위해 수화로 선거 관련 안내를 하는 영상입니다. 캐나다 선거국 홈페이지에 올라 있는 영상인데요. 그러니까 정치에 대한 관심뿐만 아니라 투표 방법이나 선거 과정 자체가 투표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불편한 요소들을 최대한 행정적으로 보완해 주려고 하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사람들을 위해 다양한 언어로 안내문이 게재되어 있습니다. 한국어 자료도 있습니다. 또 초중등 교사들이 선거 과정에 대해 학생들을 지도할 수 있는 다양한 학습 지도안도 올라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이 포스터는 오 학년용인데 이 이미지 자체에 다양성과 접근성에 대한 시각이 반영되어 있다고 할 수 있죠.
지금까지 캐나다 선거와 관련해서 각 지방의 독립성 및 정치와 정치인에 대한 신뢰를 알아봤습니다. 활발한 지역 단위 정치 참여와 관련된 제도와 교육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에 계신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선거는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슈와 관련된 정책을 대리인을 통해 만들 수 있는 기회라는 겁니다. 이번에 한국에 와서 보니 미세먼지가 굉장히 큰 문제더라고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마스크를 박스째 열심히 주문해서 쓰시고 공기청정기가 불티나게 팔리고 그러는 반면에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한 환경정책을 요구하는 활동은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지금 현재 사시는 지역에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조직도를 보신 적이 있나요? 예를 들어 인권 관련 부서가 시나 구 단위까지 있는 자치단체가 있고 그렇지 않은 곳이 있고, 환경정책 같은 경우도 도시공원 정책에 대한 부서만 해도 아주 세분화되어 있는 단체들도 있고 아닌 곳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강의 준비하면서 캐나다에 살고 계신 한인분들께 의견을 많이 여쭤봤었어요. 그런데 십 년, 이십 년 살면서도 선거를 해본 적이 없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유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투표권이 없거나 정보가 제한적이기도 하고, 또 한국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 대학 진학에만 관심 두시는 경우가 많아서 현지 정치나 역사는 잘 모르시고 참여가 낮으신 편이거든요. 그런데 한 분이 최근에 선거가 왜 중요한지 얘기를 들으셨다고 해주신 말씀이, 캐나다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어 아시아 사람들이 투표율이 높다 이러면 아무래도 정치인들이 아시아 사람들을 위한 정책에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한인들이 주류 사회에서 자신들의 입지를 넓히려면 선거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우리가 중요한 유권자 그룹이라는 것을 정치인들에게 알리는 게 중요합니다. 이분이 자기가 십 년 넘게 캐나다 살았는데 그런 얘기 나한테 해주는 사람은 처음이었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앞으로는 선거에 꼭 참여하겠다고 마음먹었다고 하셨습니다. 어떤 나라든 제도나 시스템이 완벽한 나라는 없는 것 같아요. 캐나다 같은 경우에도 교육과 수입이 증가할수록 투표율이 높다고 합니다. 바꿔 말하면 교육 수준이 높고 소득이 높은 사람들의 이해관계가 정치에 반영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만일 나에게 중요한 이슈가 있다면 그런 문제에 관한 정책을 펼칠 수 있는 사람을 내 손으로 뽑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 점에서 선거 참여는 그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